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갈라디아서 이 장 십일 절로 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합니다. 게바가 안디옥에 이르렀을 때에 책망받을 일이 있기로 내가 그를 대면하여 책망하였노라.
야고보에게서 온 어떤 일이 이르기 전에 게바가 이방인과 함께 먹다가 그들이 오매 그가 할례자들을 두려워하여 떠나 물러가매.
남은 유대인들도 그와 같이 외식함으로 바나바도 그들의 외식에 유혹되었느니라.
그러므로 나는 그들이 복음의 진리를 따라 바르게 행하지 아니함을 보고 모든 자 앞에서 게바에게 이르되 내가 유대인으로서 이방인을 따르고 유대인답게 살지 아니하면서 어찌하여 억지로 이방인을 유대인답게 살게 하려느냐 하였노라.
우리는 본래 유대인이요 이방 죄인이 아니로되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되려 하다가 죄인으로 드러나면 그리스도께서 죄를 짓게 하는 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만일 내가 헐었던 것을 다시 세우면 내가 나를 범법한 자로 만드는 것이라. 아멘. 예, 오늘은 베드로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베드로도 복음을 받아들인 후에 하나씩 배워야 했습니다. 이게 쉬운 가르침이 아니었어요. 굉장히 불가능한 미션을 하나님께서 수행하셨습니다. 환상을 세 번이나 봐야지 마음이 움직일 그런 사람이었고요. 또 베드로 자체가 할례받은 유대인이었고 예루살렘에 지금 거주하고 있었고, 그리고 어려서부터 지켜왔던 자기에게 당연하고 편한 일들이 있는데 어, 이게 또 예루살렘에 있으면은 문제가 하나도 없거든요. 그런데 이게 문제가 이제 생긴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이 나옵니다. 우리 십일 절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십일 절 시작. 게바가 안디옥에 이르렀을 때에 책망받을 일이 있기로 내가 그를 대면하여 책망하였노라. 아멘. 게바가 베드로예요. 베드로라는 이름은 예수님께서 주신 이름이고 원래 본명은 시몬 또 게바 이렇게 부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 게바가 안디옥에 이르렀을 때, 이 안디옥은 이스라엘에서 가장 가깝고 가장 큰 이방 도시, 북쪽에 있는 도시입니다. 거기 가가지고 어, 딱 있는데 어, 책망받을 일이 있어가지고 내가 그를 대면에서 책망하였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책망을 누가 받고 싶습니까? <laughs> 게다가 대면에서 책망받는 걸 누가 하고 싶겠어요? 어, 이거는 좀 표현이 그런데 의절하자 이런 뜻 아닌가요? 요즘, 요즘 시대에도. 이때 당시는 로마 헬라 문화 영향이 있기 때문에 이건 명예를 건드리는 거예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지금보다 더하면 더했지 왜 사람 자존심 건드려? 이게 되는 거예요. 문제가 중요한 게 아니라 대면에서 책망하는 것은 있어서는 안 될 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왜 그랬는가? 왜 바울이 이렇게 했고 베드로가 그런 얘기를 드려야 했는가? 우리 십이 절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십이 절 시작. 야고보에게서 온 어떤 이들이 이르기 전에 게바가 이방인과 함께 먹다가 그들이 오매 그가 할례자들을 두려워하여 떠나 물러가매. 아, 이게 배경 설명이 또 좀 필요하죠. 어, 유대인들끼리 살고 있는 예루살렘에서는 문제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환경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베드로도 아무 문제 없이 잘 살았어요. 교회 안에도 다 유대인들이 모였고 예수 믿는 유대인들이에요. 그래가지고 같이 식사 교제도 하고 예수님 잘 믿으려고 또 십자가에 대해서 묵상하고 하나님의 기적을 함께 찬양하고 구제도 하고 외치고 선포하고 격려하고 좋았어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실제로 베드로가 이 문제 때문에 이미 한바탕 고생을 크게 했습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에 보면 그 얘기가 나오는데요. 이 사도행전 십일 장 전에 고넬료라고 하는 이방인 백부장이 성령을 받고 세례를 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는 사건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복음이 선포가 된 것입니다. 근데 이 얘기를 듣고 사도행전 십일 장 일 절에 보니까 유대인과 유대에 있는 사도들과 형제들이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함을 들었죠. 와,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에게도 말씀을 전하시는구나. 그런데 이 사람들이 그 얘기를 듣자마자 한 얘기가 이 절에 보니까 베드로가 다시, 다시 예루살렘에 올라갔을 때 할례자들이 비난을 하는 거예요. 어디 복음이 증거가 됐는데 오자마자 비난을 하는 거예요. 그 내용이 네가 무할례자의 집에 들어가 함께 먹었다. 그러니까 너는 왜 그렇게 부정한 일을 했느냐? 우리 지금 어려서부터 이방인 부정한 사람들이랑은 같이 안 먹고 같이 이렇게 살았는데 넌 왜 그것을 깨뜨렸느냐 하고 비난을 한 사건이 있었어요.
이것 때문에 베드로가 차례차례 설명을 해야 했습니다. 어, 나한테 이런 일이 있었다. 이게 이제 십일 장에 나오는데 실제로 십 장에서 일어난 사건이 뭐냐면은 베드로는 낮 열두 시에 기도하려고 옥상에 지붕에 올라갔어요. 그리고 사람들은 음식을 준비하고 있는데 그때 베드로가 환상을 봅니다. 뭐냐면 하늘이 팍 열리고 보자기가 네 귀가 묶여가지고 쫙 내려오는데 거기에 부정한 동물들이 막 있는 거예요. 어, 우리가 좋아하는 돼지 뭐 이런 거 <laughs> 딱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 베드로가 또 어, 어, 그 가까이 하기도 싫은 거예요. 어, 우리로 하면 이제 막 뱀 같은 거 누가 좋아요. 뭐 바퀴벌레 막 이런 거 싫어하듯이 어려서부터 모두가 다 멀리했기 때문에 딱 어, 거부감을 가졌는데 그때 하늘로서 소리가 나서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 먹어라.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내가 결코 먹지 아니하였나이다. 근데 이게 한 번이 아니에요. 두 번째 소리가 나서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또, 또 이렇게 말씀하셔. 근데 요, 요 대사, 요 반복이 그러니까 잡아먹어라. 어, 어, 안 돼요. 어, 내가 못 먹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어, 속되다 하지 말아라. 요게 세 번이, 그 환상이 세 번이 있었습니다. 딱 환상이 세 번이 끝나고 나니까 갑자기 띵동 하는 거죠. 어, 물론 그땐 띵동은 없었어요. 뭐 쿵쿵쿵 했을 거예요. 이방인 고넬료 집에서 온 사람들이 온 것입니다. 그러더니 베드로한테 가자고 하는 거예요. 이거, 이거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보통은. 왜냐하면 이방인의 집에 유대인이 들어가가지고 그 집에서 숙식을 함께하는 것은 이건 부정한 일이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그냥 이건 안 돼요. 안 돼요. 그런데 그 사람들도 계시를 받고 온 겁니다. 자기들도 이상했을 거예요. 유대의 관습을 다 하니까 이거 유명한 거니까. 아니 유대인을 불러가지고 집에 초청해서 식사 이거 가라. <laughs> 아, 예 해가지고 어, 바로 밤새 쫓아왔어요. 밤 그냥 그냥 네 하고 그냥 쫓아와가지고 베드로한테 딱 와가지고 그냥 들이댄 거예요. 어, 저희 주인께서 부르십니다. 그랬더니 성령께서 그때 베드로가 본 환상이 있었잖아요. 그 환상을 통해서 마음에 탁 알려주신 거예요. 어, 함께 가야 된다. 아, 이 환상이 이래서 있었구나. 그래가지고 요거를 그 예루살렘 사람들한테 다 그걸 설명을 하고 막 비난하고, 우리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우린 지금 너무 좋은 교회에 있습니다. 네.
예, 참 교회에서 싸움, 싸우는 거 한 번이라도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아, 진짜 싫어요. 막 아유 <laughs> 진짜. 근데 지금 베드로가 그 싸움의 현장에서 자기가 딱 가가지고 그걸 또 얘기를 하면은 중간중간에 뭐야 조용히 해! 막 해가면서, 근데 베드로가 또 얘기하니까 잠잠하다가 그러다가 베드로가 어, 내가 그래서 갔어. 갔더니 거기에서 성령께서 그들에게 막 임하시는데 내가 그걸 어떻게 막습니까? 하나님께서 하신 일인데 이건 하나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그러니까 반대파들이 갑자기 조금 조금 잠잠해지고 찬성파들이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막 아마, 아마도 이랬을 거예요. 그런데 뭐 제가 사도행전의 교회를 함부로 얘기는 할 수 없지만 어, 지금 교회들 보면은 그렇게 막 와 맞아요 하는데 뒤에서는 꿍시렁 꿍시렁 하는 사람이 분명히 있어요. 예. 그리고 그게 잠재적인 불씨처럼 교회에 꼭 있더라고요. 이게 사람 마음이 그 사람이 꼭 예수를 안 믿는다거나 못된 사람이라서가 아니라 한번 뭔가 의견이 틀어지면은 이렇게 하나 되고 참 어려워요. 베드로가 이미 이 홍역을 겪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우리 십이 절로 다시 돌아가 보면은 야고보에게서 온 어떤 이들이 딱 오는 거예요. 베드로가 지금 안디옥에 있는 너무 귀한 선교지의 교회에 갔습니다. 갔더니 너무 좋아요. 막 예수 믿는 이방인들이 있고 할렐루야 은혜가 있으면서 진짜 너무, 너무 좋아요. 가가지고 같이 식사 교제도 하고 진짜 야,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구나, 우리 예수 믿는 복음이 이 도시를 바꾸고 있구나 하면서 막 행복한데 그 사람들 온 거예요. 어, 조용해! 베드로 네가 왜 그러는 거야! 막 했던 그 사람들이 쓱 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여기 와가지고 선교지 와가지고 우리가 싸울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건 이건 제 스토리입니다. <laughs> 상상. 베드로가 어? 아, 쓱 물러났어요. 부딪히지 않으려고 쓱 물러나갔어요. 보니까 게바가 이방인과 함께 먹다가 그들이 오매 그가 할례자들을 두려워하여 떠나 물러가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사실 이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방인들이랑 식사 교제하는 게 굉장히 자연스러웠지만 이 사람들이랑 부딪히는 것은 그건 피하고 싶었어요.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슬며시 피했습니다. 그런데 바드, 베드, 바울은 이에 대해서 아주 단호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우리 십삼 절 같이 또 읽어볼까요? 십삼 절 시작. 남은 유대인들도 그와 같이 외식함으로 바나바도 그들의 외식에 유혹되었느니라. 아, 바울이 이걸 딱 보니까 베드로만 피한 게 아니고요, 다른 유대인들도 같이 피했다는 소리예요. 심지어 자기랑 같이 이방 지역에서 지금 몇 년을 뭉개고 선교를 같이 했던 바나바마저도 슬며시 피했다는 거예요. 예. 바나바까지도. 어, 게다가 십사 절에 보면은 막 뭐 긴 말씀이 있어요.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이걸 아주 짧게 보는 게 십오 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한번 어, 이게 바울의 생각인데 우리 같이 십오 절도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본래 유대인이요 이방 죄인이 아니로되. 이게 십사 절을 어, 깔고 설명을 해준다고 볼 수 있는데요. 본래 유대인, 이방 죄인이 아니다라는 생각. 지금 베드로가 한 행동에는 두 가지가 숨어 있습니다. 본래 유대인, 이방 죄인이 아니다. 이방 죄인이 아니다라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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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어. 첫 번째는 율법을 지켜야 구원을 얻는다. 즉 내가 뭔가를 해야지 구원을 얻는다. 이게 베드로의 행동에 결국은 녹아 있는 거예요. 베드로가 막 거기까지 생각하면서 어, 내가 지금 생각하는 것은 어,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 얻는 것을 거역하는 행동이야. 이렇게 안 했어요. 그런데 베드로가 지금 한 행동 자체가 뭔가 행위, 식사 예절, 어, 예절이라고 하니까 좀 그런 식사 규례를 따라야만 한다는 것을 깔고 있는 것이고, 그러면서 나는 어, 거룩한 유대인, 어, 이방 죄인하고는 달라. 어, 나는 이걸 지키는 사람이야 하는 그 행위 구원에 대한 생각이 깔려 있는 것입니다. 어, 교회 다니다가 어, 나도 모르게 행위 구원적인 것에 우리가 쓸려갈 수 있어요. 물론 그 사람의 믿음은 행동으로 드러날 수밖에 없잖아요. 어, 교회 뭐 나오지도 않는 사람이 어, 나는 믿음이 하나님 앞에 특심한 사람이야. 진짜인지 아닌지 우리가 어떻게 알겠어요? 심지어 본인도 몰라요. 어. 그래가지고 우리는 또 우리대로 착각을 하죠. 아, 난 교회 이만큼 오니까 하나님한테 열심히 있는 사람이야. 이렇게 얘기할 수는 있는데 이게 잘못 옆길로 살짝 가면은 너는 그렇게 하는 사람이니까 구원받았어. 너는 그 행동이 없으니까 구원 못 받은 거야. 이런 식으로 행위 구원으로 살짝 바꾸는 거예요. 한국 교회에 굉장히 좋은 습관들이 있습니다. 우리 아는 다 그런 거예요. 그 좀 지겹게 교회에서 막 설명한 거 있잖아요. 뭐 주일 성수, 어, 뭐 헌금, 또 뭐 봉사, 어, 그 다음에 또 술을 하고 담배는 멀리해.
아, 또 그, 그, 그 축첩 금지. <laughs> 요새는 말이 안 되는데 몇십 년 전까지는 이런 게 있다 보니까 이, 이런 거, 어, 이거 분명히 다 좋은 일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한국적인 상황에서. 그런데 문제는 당신은 이거 안 했으니까 구원 못 받아. 요, 요렇게 가기 시작하면은 이게 행위 구원이 되는데 베드로가 슬며시 물러난 것이 그런 생각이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선민 의식이 있습니다. 선민 형제의 의식이 아니고, 아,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네. 난 달라. 어, 우리, 우린 달라. 이 생각이죠. 어, 이게 차별하고 연결이 돼요. 선민의식은 결국 차별의식입니다. 저 사람들보다는 어, 내가 낫지. 우리가 낫잖아. 우리 유대인들이잖아. 우리 그래도 하나님 편에서 있던 저 이방인들, 그 죄인으로 산던 따위들하고는 달라. 저 사람들은 구원을 받았어도 어쩌다 보니까 자기들도 모르게 진짜 신기한 일이긴 해. 어떻게 구원을 받았지? 그래, 그들도 믿음으로 구원 받았어. 참 놀라운 일이야. 하지만 우리는 좀 다르지. 우리는 어려서부터 다 다른 삶을 살았고 거기다가 믿음까지 가져서 구원을 받았으니까 우리가 얼마나 달라? 선민의식이 딱 있는 거예요. 예. 행위 구원, 선민의식이 있는 것을 어, 바울이 캐치를 했습니다. 저는 제가 베드로 편을 좀 들고 싶자면 베드로는 절대 그렇게까지 생각 안 했을 거예요. 예. 그런데 이 베드로의 행동은 딱 그거예요. 난 저 이방 죄인하고는 다르지. 난 이방 죄인이 아니지. 난 그들보다 훨씬 의로운 유대인이지. 난 이런 식의 구원의 길을 걷고 있지. 베드로도 자기가 알면은 깜짝 놀라고 부끄러워할 그 깔린 생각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이런 행동을 한 것입니다. 사실 살다 보면은 이런 일 저런 일 굉장히 많습니다. 오해도 있고요. 우리가 서로 부끄러움도 있어요. 우리가 같이 오래 지내다 보면 당연히 그런 일이 있습니다. 그것을 서로 서로 덮어줍니다. 자녀 키우는 부모들은 어, 어, 그래요. 예, 이번 주도 그런 일이 있었는데 이제 좀 친하고 가까운 사이에 자녀 얘기를 하다가 솔직하게 자녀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가 있어요. 예. 자녀도 좀 있고 예, 부모님도 계시는데 <laughs> 자녀에 대해서 씩씩거리면서 얘기할 때가 있어요. 아니 그놈의 자식은 왜 그렇게 해? 아 진짜 어떻게 사람 이제 사람 그럴 수가 있어? 막 이렇게 심하게 해가면서 친한 친구니까 자기 속에 쌓였던 걸 얘기하는 거예요. 얘는 말이야, 어, 아 진짜 막 얘기를 하는데 어, 제가 그 친구가 설마 오늘 이 설교를 듣진 않을 거니까 제가 이제 이렇게 딱 듣다가 너무 웃긴 거예요. 속으로는. 절대 그러면 안 돼요. 지금 심각하니까. 근데 너무 웃긴 거예요. 똑같아, 지랑. 예, 제가 중학교 때부터 알았는데 지랑 똑같아요. 근데 물론 행동 자체는 다르죠. 왜냐하면 그때는 팔십 년대, 구십 년대였고 지금은 이천이십삼 년이잖아요. 그러니까 행동 자체는 다르게 나타나는데 그놈이 지금 여기로 왔으면 그렇게 할 놈이고 얘가 글로 갔으면 할 거예요. 진짜 똑같아요. 전에는 이런 일들이 있으면은 제가 스스로 와 하면서 좀 놀랬는데 이제는 그런 일이 항상 있다 보니까 당연한 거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냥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말 게 아니라 제가 그래도 그 가정에 그래도 뭔가 좀 얘기를 해줘야 될 상황이 있잖아요. 그냥 드, 들어주는 게 제일 필요할 때가 있고 얘기를 해줘야 될 상황이 있을 때가 있는데 이번에는 좀 얘기를 해줘야 될 상황이 있었어요. 왜, 왜 그러냐면은 대학을 보내야 되는데 어, 우리 희상이가 그 기적의 학교를 갔잖아요. 예. <laughs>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했, 했냐 그래가지고 어, 실전적인 이제 <laughs> 얘기를 귀를 쫑긋하면서 들으니까 어, 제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야, 걔 대학 간다. 내가 지금 희상이랑 얘기했는데 걔 백 퍼센트 갈 수 있다고 한다. 그런데 가려고 하면, 걔가 대학을 가려고 하면 네가 득도를 해야 된다. 절대 걔한테 뭐라고 하지 말아라. 지금은 네가 뭐라고 할 상황이 아니다. 그냥 잘한다. 고생한다. 네가 나보다 낫다. 어. 막 인정 안 하죠. 그렇게 해야 된다. 그러면은 그게 너한테는 득도고 네가 할 일이고 그리고 걔는 대학 간다. <laughs> 참 대학이 뭔지 <laughs> 그렇게 딱 그렇게 해야 돼. 어, 그게 살 길이야. 너, 너의 숙제야. 걔는 공부해야 되고 너는 이렇게 해야 돼. 무조건 덮어주고 잘해준다. 그리고 속이 터져 죽을 것 같으면은 딴 데 가서 소리 질러. 어, 얘한테는 잘한다고만 해야 돼. 어, 근데 제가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부모가 자식 흠 덮어줘야 되잖아요. 예. 또 자녀도 부모의 흠을 덮어줍니다. 사실 그래야 살아요. 우리가 어느 정도는 그렇게 살고 있어요. 그런데 다른 면에서 괜히 이건 아니야 하면서 막 튀는 게 있는 것뿐이에요. 그렇게 해야지, 서로 덮어줘야지 같이 살 수가 있습니다. 친구들끼리도 그렇습니다. 어, 처음에 조금 맨 처음 친구나 뭐 네가 어쨌네 저쨌네 저놈은 맨날 저래 막 해가면서 서로 싸우지, 오래되면은 그런갑다.
쟤는 언제나 어, 쟤는 항상 늦게 와. 어, 쟤는 항상 지 혼자 바빠. 아, 쟤는 지, 지 혼자 힘들어. 어, 이런 거 말 안 해요. 그냥 원래 그런 거니까 그렇게 해야지 나이 들어서도 친구 할 수 있습니다. 교회 일도 그렇습니다. 처음에는 교회라는 곳이 정의로워야 되고 거룩해야 되는 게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해서 불만이 있습니다. 이게 옳아요. 저게 옳아요. 그리고 막 싸웠어요. 그런데 있어 보니까 그러니까 교회가 괴로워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나도 괴롭고 교회도 괴롭고. 그래서 그냥 웬만하면은 덮어주는 게 더 맞다. 덮어줘요. 이것은 옛날 뭐 지금 바울 시대 어, 똑같은 어떤 그런 삶의 방식입니다. 그래서 바울도 우리가 다른 부분에 보면은 덕을 세우는 걸 굉장히 중요시하고 또 혹시 싸움이 나는 경우에까지도 복음 안에 있으면은 서로 그냥 아 그래 우린 복음 안에 있으니까 하면서 서로 인정해주고 감사하고 뭐 이런 이런 스타일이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오늘 사건은 베드로가 밥 먹다가 일어나 버린 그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 이것은 구원의 문제랑 연관되는 중요한 사건이기 때문에, 그리고 사실 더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이 베드로이기 때문에 어, 복음에 있어서는 상징이 있잖아요. 예. 제가 좀 창피한 얘기인데 결혼식장에 가가지고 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쫙 깔려가지고 그 교회에서 하는 결혼식, 거기서 딱 저도 이제 넥타이도 안 매고 이렇게 또 노타이로 딱 가가지고 앉아 있을 때 그래, 그래도 목사 같을까요? 저는 아닌 척 하려고, 예, 그냥 이렇게 딱 앉아 있을 때는 어, 그냥 편해요. 예. 그런데 어, 교회에서는, 우리 교회에서는 또 제가 목사라는 것을 아는 사람들 앞에서는 조금 더 조심해야 합니다. 이게 상징이잖아요. 근데 베드로는 레벨이 다 다르잖아요. 예수님 수제자에다가 지금 교회에 굉장히 어떤 아이콘 같은 존재인데 베드로가 그렇게 행동하면 안 되는 거예요. 베드로가. 어, 부모님들은 가정에서 예수 믿는 아빠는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게 있어요. 예수 믿는 엄마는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게 있어요. 어, 애들한테는 너무 중요한 존재니까. 그러니까 바울이 가만히 있지 않고 베드로에게는 얘기를 한 것입니다. 당신이 베드로니까. 게다가 이것은 구원에 대해서 중요한 얘기니까. 그래가지고 면전에서 책망을 한 것입니다.
혹시 어, 이런 일이 있고 나면은요, 이 감정이 상해요. 네. 그래가지고 어, 특히 이제 노 목사님들이랑 대화를 하다 보면은 처음에는 편하게 얘기를 하다가 나중에 속에 있는 얘기까지 나오게 될 때가 있어요. 가서 얘기를 하다 보면 제가 좀 편하게 얘기를 하나 봐요. 그러면은 속에 있는 쓴뿌리가 푹 나오는데 옛날에 어느 집사가 입 바른 소리 한 거 <laughs> 이런 거 툭 나오더라고요. 근데 우리 베드로는 어떤 사람인가? 베드로후서 삼 장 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우리 주의 오래 참으심이 구원이 될 줄로 여기라. 우리가 사랑하는 형제 바울도 그 받은 지혜대로 너희에게 이같이 썼고. 아멘. 이야, 이거 바울한테 보라고 쓴 거 아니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사랑하는 형제 바울도 그 받은 지혜대로 너희에게 이같이 썼고, 바울을 제가 생각할 때는 최대한 베드로 서신에서 누군가를 이렇게 딱 최대한 세워준 거예요. 왜냐하면 바울의 그 행동을 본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음성을 그 속에서 캐치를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베드로가 진짜 난 행위 구원자야, 어, 난 차별주의자야, 이런 생각 절대 안 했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바울이 팍 찔렀을 때 베드로가 허! 주여, 제가, 제가 이, 이런 사람입니다. 바울이 얘기 안 했으면 저 안디옥 교회 진짜 진짜 큰일 날 뻔했습니다. 아마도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진짜 회개하고 어, 돌이키는 사건이 있었을 거예요. 그냥 상황을 보는 게 아니라 그 속에 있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음성을 캐치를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살아날 수 있었고 바울을 축복하고 격려할 수 있었어요. 우리에게도 이런 모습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꽤 됐고요. 우리도 예수 믿는 사람으로 여기저기 이제 알려져 있습니다. 하다 보면은 잘못한 일도 부끄러운 일도 많아요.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보통은 가만두셔 왔는데 어느 순간에 야, 너 이제는 이렇게 좀 하자. 너 이제 이 모습으로 성장해 가야 된다. 제가 이렇게 설교할 땐 너무 쉬워 보이는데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나한테는 진짜 힘든 일들이 있습니다. 아픈 일들이 있어요. 그럴 때 그 속에 있는 하나님 뜻을 꼭 찾아내시기 바랍니다.
그냥 그 상황만 보고 막 분노하고 분개하고 그럴 게 아니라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하나님의 뜻을 꼭 잡아주세요. 아, 나한테 있는 구원에 대한 잘못된 생각, 나에 대한 잘못된 생각을 하나님께서 진짜 바꾸기를 원하시는구나. 내가 사람들에 대한 이 생각을 아직도 가지고 있는 이 생각 버리기를 원하시는구나. 내가 하나님에 대해 오해하고 있는 것 바꾸기를 원하시는구나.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조금씩 바뀔 때도 있어요. 하지만 그거 자체가 This is my story입니다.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이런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있습니다. 누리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우리 잠시.